반갑습니다. 과사입니다. 제가 오늘 제가 쿠키베베라는 곳에서 시킨 물품이 와가지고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저는 쿠키베베라는 곳에서 이제 베이킹 같은 걸 시켰어요. 제가 베이킹 이제 좀 만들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쿠키베베에서 베이킹 하려고 준비물을 이제 시켰고요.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저는 주소 같은 거 다 가렸고요. 뭐 이거 아이디는 뭐 상관없겠죠. 비밀번호를 모르니까. 일단은 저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얼마 샀는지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1,000원 쿠폰을 써가지고 1,000원은 좀 절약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기 뚝배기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안전하게 포장을 해주셨습니다. 주문 내역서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일단은 제가 이거는 미니 전동 거품기인데요. 이거는 이제 휘핑크림 같은 거를 조금의 양만 이렇게 휘핑크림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거품 낼 때 사용하는 건데 머랭 같은 경우는 좀 힘들고 그냥 거품 내는 정도까지만 하는 건데 이게 색깔이 원래 두 개인데 빨강색이랑 하얀색인데 저는 빨강색을 갖고 싶었지만, 아니 빨강색이래. 하얀색을 갖고 싶었지만 빨강색을 가지게 되었네요. 일단 이건 아마도 3,500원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스노우볼을 만들려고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빨간 거 사용 안 하고 초록색만 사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스노우볼에 필요한 코예요, 코. 이런 건데 이거는 10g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가격은 1,100원이고 이건 아마 950원인가 그럴 거예요. 이거는 천연 색소 가루인가 그런 건데 이건 제가 몰랑이 스노우볼인가? 아, 몰랑이 볼인가? 그거 만들려고 붓으로도 사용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은 되게 싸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젤리펜인데 젤리펜 되게 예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스노우볼 코 하려고 샀어요. 이거는 그냥 단추 같은 경우로 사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1,500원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코코아 가루인데 이게 350g이에요. 350g에 4,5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초콜릿인데 200g. 여기 200g. 저희 집에 거품기가 큰 게 없고 중간 사이즈랑 그리고 작은 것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거품기를 큰 거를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가격표가 다 있어요. 잠시만요. <laughs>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이거 제가 주문을 장바구니에 담은 적도 없는데 이게 여기 있네요. <laughs> 일단 그렇고 일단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코아 가루가 4,200원이고요. 이 일반 거품기가 4,500원, 이 화이트 초콜릿이 2,300원, 이게 천연가루가 950원이고 제가 말했던 이것도 950원, 이거 1,100원, 이 미니 전동기가 3,500원, 젤리펜이 1,500원 이렇게 있고, 제가 이게 위에 있어가지고 이게 사은품인 줄 알았는데 사은품이 아니라 제가 시킨 거였는데 이게 케이크 위에 꽂는 그건데 나중에 제가 숙련되면은 케이크에 올릴 장식으로 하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격이 7,900원이에요. 이건 얼마야? 쿠키 커터인데 이렇게 두 개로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는 꽃 모양, 하나는 원 모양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건데, 이건 에그타르트나 이렇게 쿠키 할 때 맨 위에다가 잼 올리고 쿠키 아래 한 개 더 있는 그런 식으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7,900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초콜릿 디핑 포크 3종 세트인데요. 이것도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4,900원인데 이게 이쑤시개로 하려면 구멍이 나고 그러니까 이걸로 하니까 좋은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건 퐁듀 같은 그런 거에 쓰이는 것 같고, 이거는 눈사람 그 쿠키 박스인데요. 네, 이렇게 해서 구매했는데 이게 총 34,720원. 제가 이 눈사람을 구매를 안 했다면은 750원이 날아가는 건데, 뭐 어쨌든 어쩔 수 없으니까 제가 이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